앞길이 막막할 때 성경에서 말하는 분명한 승리. 하나님, 성경은 감옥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것이 승리이며 포로로 끌려가서도 그 나라의 왕과 백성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승리라 합니다. 앞일을 예측할 수 없는 힘든 상황에 짓눌리지 않고 내 안에 계신 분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것을 승리라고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른 사람보다 잘 되어야 성공이고 남을 앞질러야 승리라는 세상의 기준에 현혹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것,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이 가장 큰 축복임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어마어마한 보화이신 jesus을 소유하고도 사소하고 자질구레한 것들의 마음을 빼앗기는 어리석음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이 땅에서 바라고 구할 최고의 열매는 성령의 열매입니다. 이름난 사람이 아니라 깨끗한 사람, 요란하게 소문난 사람이 아니라 주님이 은밀히 기뻐하시는 사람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jesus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음, 세상이 생각하는 성공, 세상이 생각하는 승리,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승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공, 그렇게 추구하고 살아갈 수 있으면 참 좋겠어요. 남들의 어떤 칭찬이 아니라 하나님께 칭찬받는 삶이라면 얼마나 성공한 삶일까요? 그렇게 살아야 하겠습니다. 참 쉽지는 않습니다. 자꾸만 세상의 말에 귀 기울이게 되고 세상의 칭찬 그리고 세상이 바라보는 그 시선을 어, 추구하거든요. 그걸 내려놓고 오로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이 추구하는 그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은 원이로되 <laughs> 육신은 따르지 않는 저입니다. 우리 함께 힘내요, 애창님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말씀. 아멘.